여러분, 질병이 걸렸나요? 먹는 게 하나가 중요합니다. 그러면 그 하나를 체크하는 데 있어서 유제품은 꼭 필수적으로 여러분이 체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안녕하세요. 건강은 선택이다. 한의학 박사 닥터 큐엔입니다. 오늘은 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? 아, 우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보통 우유 보면 좋다 나쁘다 이런 이야기들이 참 많잖아요. 그 제가 느끼기에는 안 좋은 쪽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유를 한번 우리 생각해 봅시다. 옛날 옛날 그러니까 옛날 옛날 선조들이 몸이 허약할 때 우유를 먹였다 하거든요. 그 그것은 뭐 우유라는 게 뭐 양에서 나오든 소에서 나오든 요런 이 우유를 갖다가 뭐 타락이 타락이라 했는 것 같아요. 그걸 먹였다고 동의보감이나 이런 데도 적혀 있어요. 근데 그때 그 우유하고 지금 우유가 어떻게 되냐면 소에서 키우잖아요. 그 소를 키우는 환경을 생각한다면 우유를 먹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그 그 소, 소, 암소 같은 경우에 키울 때 그 사료를 쓰거든요. 사료가 좋지 않아요. 우유가 제일 쓸모 있는 부분이 뭐냐면 우유가 좀 많이 있어요. 유당이 있고, 그 설탕류겠죠, 유당. 단백질도 있어요. 카제인이라는 단백질 있죠. 그리고 유지방이 있거든요. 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뭐 칼슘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 그 이 세 가지 중에서 이제 유지방 자체가 제일 쓸모 있는 거예요. 지, 유지방, 여러분 뭐 지방 많이 먹으면 좋지 않다고 생각하잖아요. 저 다이어트 때 저탄고지 이야기처럼 좋은 지방을 먹어야 날씬해질 수 있다. 저는 그래서 생각합니다. 좋은 지방을 먹어야 건강해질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우유에서 제일 쓸모 있는 게 딱 하나 있다 있죠. 뭐라고요? 유당은 아니에요. 살쪄요. 유단백은 염증 일으켜요. 유지방은 그래도 몸에 염증도 좀 줄여주고 기력을 좀 주거든요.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지방이 문제가 되는 게 이걸 처리를 할 때 믹서기로 갈듯이 윙 해서 균질화를 시킨단 말이에요. 균질화. 균질화를 시키면 뭐냐? 꼭 이런 거와 같아요. 사과 먹으면 사과 먹고 딱 놔두면 이렇게 갈색으로 변이 되죠. 똑같은 게 유지방을 공기 생기듯이 샥 믹서 돌려버리면 균질화라는 과정을 거쳐버리면 유지방이 다 산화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유지방을 먹어서는 내 몸에 좋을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유제품을 먹어서 플러스 될 일은 별로 없다. 뭐 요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<laughs> 방목하지 않고 사료를 먹인 소에서 나오는, 암소에서 나오는 유지방은 그 구성 성분이 대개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, 염증을 원래 지방이 염증을 막거든요. 근데 염증을 일으키는 성분으로 안 좋은 성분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 우유에서 제일 쓸모 있는 게 유지방이에요. 근데 유지방도 안 좋은 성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아니라 생각하고요. 예를 들어서 돼지고기 먹을 때 삼겹살 드세요? 목살 드세요? 저희는 목살을 안 먹습니다. 왜 그런지 아세요?
돼지 키울 때 항생제나 항생제, 성장 호르몬, 이런, 이런 소염제 이런 거를 목에 주사를 많이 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왜 염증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염증을 하기 위해서 성장 호르몬, 항생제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넣기 때문에 그 기 우유에 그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소한테 많이 넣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그 가둬놓고 많이 키우는 이 환경 자체가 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. 병을. 그러니까 뭐 닭 많이 다닥다닥 해놓으니까 조류 인플루엔자 생기잖아요. 그렇듯이 소나 돼지도 이렇게, 이렇게 좁은 데 놔두니까 염증이 많이 생기니까 그거를 뭐 자연식으로 하고 방목해서 키워서 해가지고 염증을 줄이는 게 아니라 항생제나 성장 호르몬이나 이런 걸 많이 넣어야 우유가 많이 생산되거든요. 그래서 그 환경이 너무 안 좋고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뭐 알아보시고 또 뭐 좋은 우유 또 찾으러 돌아다니시겠죠? 저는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고 그 뭐 저희 아들 우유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빵을 못 먹어요 사실. 근데 빵을 먹을 수 있는 빵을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어떤 때는 먹을 수 있는 빵을 만날 때도 있고, 짜장면 못 먹어요. 근데 어떤 집에 가서 짜장면 먹을 수 있는 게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우유도 마찬가지인 게 자기 몸에 맞는 우유가 만날 수도 있겠죠. 근데, 근데 뭐든지 노력하셔야 된다 생각해요. 왜? 혹시 알아요. 그 우유가 본인의 도움이 되는 우유가 나와 있, 있을 수 있다. 그러나 저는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우선 두 가지 이야기 드렸죠. 지금 우유를 소를 키우는 환경에서 그 성분이 안 좋다. 여러분 좀 물을게요. 저지방 우유가 좋아요? 그냥 우유가 좋아요? 그냥 우유가 나아요. 저지방 우유, 저지방 처리하는 것 자체가 진짜 우유에 진짜 안 좋거든요. 카, 카페인, 디카페인이 좋아요? 그냥 카페인이 좋아요? 둘 다 나빠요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디카페인 처리한 커피가 더 나빠요. 사실은. 처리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. 순수한 음식도 힘든데 그 순수한 음식에서 질이 안 좋아요. 근데 그 가공 처리하는 과정에서 더 안 좋은 거로 바뀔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시고요. 음식을 먹어보시고 본인이 안 좋다는 걸 아시고 제가 적극적으로 이건 아니니까 의심해보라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. 지금까지 우유에 대해서 의심을 품고 있는 닥터 큐엔이었습니다. 안녕.